네. 소고기, 감자, 당근. 어디에 좋냐고? 눈에! 소스. 찬장에 있던 거. 뭔진 나도 몰라. 감자를 벗길 시간이군. 소개한다. 파피루스!
안녕. 근데 뭘 도와달라는?
가만히 있어. 됐어, 들어가. 학살이다! 난 이 부분이 제일 좋아. 오늘을 틀라! 파괴, 척살! 당근도 벗긴다. 심의에 걸렸다. 나쁜 소고기를 떼찌해줄 시간이군. 이제 익혀야 한다. 아스코르처럼 물 부을 준비됐냐? 덤디덤 소스 잊지 마라. 우린 향이 더 필요하다. 아참, 나 코 없었지? 양파 넣기 딱 좋은 때야. 살포시. 자막엔 알피 사진 보고 기력을 충전하자지만 난 차돌박이라 난 자라 사진 보고 기력 충전할 거야. 의지가 충만해지는군. <laughs> 안 돼. 메타톤!
Oh, yes.
감자, 삶아라! 봉인! 해골 웨이터가 손님에게 음식을 주면서 하는 말은 Bon appétit! 밥 먹자, 거지들아!